양피디, 거의 내 예상대로 가는 것 같아. 우리 왕의 귀환에서 내가 그 예상한 대로 이번에 한덕수 나온 게 왜 나왔다고 생각해? 월요일 날. 그것도 보통 화요일에서 금요일 날 나오는데. 어우, 당신도 좀 맨날 나보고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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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통 어떠냐고 물어보지만 말고 좀, 좀 한번 생각 좀 해봐. 좀, 아이고, 씨. 내 생각엔 그래. 한덕수 나온 거는 이미 윤통은 나와 있는 거랑 마찬가지다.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지. 예전에 미리 한덕수를 봤을 때는 국민 안정시키기 위해서라는 게 이유가 되지만 지금은 뭐냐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. 한덕수는 커피 한 잔, 밥 한 끼, take a break, take a break 이 정도밖에 안 돼. 뭐냐? 양측이 팽팽히 싸우는 거지. 육 대 이가 안, 안 만들어지니까 문형배는. 팽팽히 싸우다가 결론이 안 나는 거야. 그러니까 에이 잠깐 쉬다 하자. 이게 한덕수야. 아야 머리 아프니까 우리 밥 먹고 하자. 그러고 야, 야 일단, 일단 그러면 한덕수 내주고 야 다시 얘기해갖고 이제 이재명 나오니까 금요일 날쯤 해갖고 어? 윤통 결론 내자. 여기까지야 지금 현재는. 뭐 여기저기서 뭐 문형배가 누구한테 졌네 맞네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그거는 우리 헌법을 모르는 거야. 뭐든지 우리 깡패들도 봐라. 왜 몰려다니냐. 자신 있는 사람 혼자 다니지. 깡패들 치고 실제로 싸움 잘하는 사람이 어딨어. 그러니까 맨날 뭐, 뭐, 뭐 연장되고 이렇게 난리치는 거지. 똑같은 거야. 우리, 우리, 우리 법도 마찬가지야. 그 문형배나 걔네들도 실력 없으니까 지네들끼리 뭉쳐갖고. 그거 누구야? 그 전열사, 전한, 전한, 누구지? 전한길, 그 난 열사라고 그래. 그 양반이 이 말 잘하더구만. 하나하나 마찬가지지. 어쨌든 이건 빨리 청산돼야 돼. 이런 법의 인맥에 의해서 뭉쳐갖고 꼭 깡패처럼 뭐 뭉쳐다니는 거. 근데 이 양반들이 뭐, 뭐 양보를 하고 해. 천만에. 내가 보는 이, 그, 그, 그 사람들은 절대 그러지가 않아. 그러면 계속 싸움에 있어서는 그럼 이제 계속 이 싸움은 어떻게 되느냐. 한덕수가 나오고 나서도 절대 내가 얘기해 줄게. 나는 공부를 안 했지만 우리 집안에 정말 서울대 투성이야. 우리 아버지 형제들은. 근데 모임 때 안 싸우는 적이 없어. 왜? 서울대생들은 좀 이런 프라이드가 있어. 한 과에 대해서는 내가 최, 최고다. 의대는 의대에서 내가 대한, 대한민국에서 최고다. 뭐 농대를 나왔다면 농대는 대한민국에서 최고다. 그러니까 누구한테 꺾이는 걸 싫어해.
그럼 어쨌든 지금 세 명이 우리 쪽에서 버텨주고 있는 사람, 저쪽이 다섯 명이든 이 사람들은 지금까지 이십 일 동안 생각을 해봐. 초를 다루고 그래서 빨리 결론을 낸 사람이 지금 육 대 이의 결론을 낼 수가 있는데 아직까지 결론 못 냈다는 건 문형배가 뭐야. 세 명은 최소 우리가 버티고 있다잖아. 셋이든 넷이든 중요한 게 아니라 셋이면 되니까 이 사람들 절대 안 무너져. 지금 단계는 뭐 융통을 풀어준다 안 풀어준다 이게 아니야. 이 공부한 사람들의 그 기질들이 있어. 이 사람들 한번 옳다. 그러면 그러다 그래도 옳은 거야. 이 사람들은. 절대 공부한 사람들은 절대 안 그래. 그러니까 결론은 어떻게 되느냐. 이 사람들이 이제 계속 싸워서 그러면 아, 저 알았어. 오 대 삼, 뭐 사 대 사 이래갖고 기각하자. 이렇게는 또 문형배가 안 할 것 같다 이 얘기야. 이쪽 우리, 우리 법이. 그래도 지네들이 한 명이 많든 뭐 약간 기운은 센데 그럼 이렇게 합의 보지 않겠느냐고 난 보는 거야. 알았다 그러면 이거는 이 헌법 자체 우리가 이거 아니고 여러 가지 법 체제의 문제가 있으니까 각하로 한번 만들어 보자. 그래서 합의해서 그렇게 해서 끝나지 않겠느냐. 뭐 나는 좀 이 정도로 보지. 근데 내가 저 왕이 귀환에서도 내가 얘기했지만 거의 이재명과 며칠 차이 안 나게 결론이 나게 돼 있어 이거는. 그래서 이미 우리 대통령은 나와 있는 거나 다름없다. 이제 대통령 자리에 가는 게 뭐 거의가 아니라 난 확실시 된다고 생각하지. 그래서 한번 우리 한번 좀 한번 나 이 말 한번 하고 싶어. 오랜만에. Welcome to 미스터 President 윤석열 이러고 끝내자고. 오케이.